예.
누굴 찍어요?
이게 이게 지금 그
의원총회라고 한다고 그러는데 길거리에 나와서 단식도 하시고 삭발도 좀 하시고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아, 하나 둘 셋. 마이크 마이크 확인 중에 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확인 중에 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랑 가까워서 그래요.
예, 지금부터 제칠십삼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헌법 제십일 조 일 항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렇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법 앞에 예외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법의 심판이 이재명 단 한 사람에게 물 피해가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과연 대통령이라서 재판을 보류한 것입니까? 사법부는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다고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대선 끝나고 나서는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못한다. 모두 핑계 아니겠습니까? 제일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었습니까? 그냥 이재명이었기 때문에 재판을 끌어왔던 것 아닙니까? 이재명 정부 임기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이재명 단 한 사람만을 위한 재편, 재판 지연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지 않도록 모든 법적 조치를 강구하면서 범국민 농성, 릴레이 농성, 범국민 서명운동 등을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법 위에 정치 없다! 사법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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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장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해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 어떤 사람도 법 위에 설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이라고 예외일 수 없습니다. 권력이 법 위에 군림하는 순간 우리는 독재와 마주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비상대책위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호를 외치고 몇 분 의원님들 말씀 주시. 법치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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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을 중단하면 정의가 파괴된다. 당장 재판을 속기하라!
서울고등법원은 이 재판부 말고도 형사 육 다시 이 부가 또 형편없는 짓을 했습니다. 최은정 판사, 이예슬 판사, 정재호 판사, 이 사람들이 제대로 재판했으면 이재명 피고인은 벌써 대선에 출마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표내요!
형편없는 논리로 무죄를 만들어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되는 바람에 이런 사단이 생겨서 다섯 건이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최은정 판사, 이예슬 판사, 정재호 판사 일심보다 못한 형편없는 무죄 판결을 하고 대법원에서 압도적 다수로 유죄로 파기환송됐음에도 불구하고 말 한마디 없습니다.
책임지고 사표내요!
책임지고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창피합니다.
이 재판 유죄로 일심, 일심처럼 했더라면 대법원 판결로 아웃됐을 거 아닙니까? 속히 시정해서 재판을 진행하기 바랍니다.
재판 진행하라!
신청 주셨습니다.
판사들 이름 좀 써가지고 와, 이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그 사람들 써야지.
참으로 분노합니다. 대한민국 사법부 스스로 헌법 공직사건, 공직선거법 이 파기환송심 사건 서울고법 연기했습니다. 내 헌법 팔십사 조 핑계를 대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직무유기야, 직무유기.
직무유기입니다. 이재명의 괴물나라 독재국가의 공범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꼭 명, 명기해야 합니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온 국민이 지켜본다. 법치정의 지켜내자! 감사합니다. 이어서 원내 수석. 예. 예, 하실 분 있으시면 편히 신청 주시고요. 일단 원내 수석 부대표님 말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원 여러분. 금일 이상으로 금일 현장 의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발을 벗겨라! 가발 벗겨라! 한동훈이
네, 자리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탈당을 시켰냐, 대통령!
한동훈 빨리 제명시켜! 김용태 제명! 한동훈 제명! 김용태 제명!
탈당해라! 전원 사퇴해라!
김용태 제명!
아! 국민의힘 전원 사퇴해라!
국민의 각성하라!
자유 대한민국.